안녕하세요. 포토샵 기초 이번 시간에는요, 해상도와 픽셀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미지를 저장을 할 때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저장이 되지 않고 이미지가 깨져서 화질이 떨어진 상태로 저장이 되는 경험을 간혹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상도와 픽셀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저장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해상도라는 것은 뭘 얘기할까요? 우리가 흔히 해상도가 높다, 해상도가 낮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해상도라는 것은 뭐 모니터 화면에서도 통하는 얘기고요. 인쇄할 때 그 인쇄에서도 표현이 되는 얘기입니다. 모니터 화면이나 인쇄나 어느 곳에서든 이미지가 얼마나 정밀하게 표현돼서 나, 나오느냐, 표현이 되느냐 하는 것을 나타내는 정도를 바로 해상도라고 합니다. 즉, 이 해상도에는요, 그 이미지를 보통 인쇄를 할 때나 뭐 어느 곳에서나 다 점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이미지를 표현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어떤 이미지를 표현을 할 때 오백 개의 점으로 표현을 한 것과 오천 개의 점으로 표현을 한 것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정밀하게 표현을 하면 할수록 이미지가 선명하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미지의 점이 많은 점으로 표현을 하면 할수록 용량도 늘어나게 되겠죠. 요즘에는 휴대폰으로도 사진 촬영을 거의 많이 해요. 옛날에는 디카를 많이 들고 다녔는데 그 디카가 서서히 사라지게 된 이유가 휴대폰 안에서 그 촬영 기술이 발달을 했기 때문이죠. 단순하게 촬영 기술만 발달을 한 게 아니고요. 촬영을 했을 때 이 휴대폰에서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이 커지고 휴대폰 기능이 좋아짐에 따라서 아주 큰 사진 같은 경우도 찍어서 휴대폰 안에 저장하고 할 수 있는 게 가능해졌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진 한 장을 찍어도 용량이 크게 저장될 수 있도록 해상도가 높게 사진이 찍히게 되죠. 보통 이 단위를 피피아이 또는 디피아이라고 하는데요. 그 표현되는 작은 점을 픽셀 또는 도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픽셀로 나타냈을 때 화면은 이 화면 안에 표현되는 작은 점 하나를 픽셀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피피아이, pixel per inch, 일 인치, 가로 일 인치, 세로 일 인치 안에 얼마나 많은 점이 들어갔느냐. 그래서 인치 하나의 인치당 픽셀이 들어가는 개수, 그래서 pixel per inch라고 하고요. 줄여서 피피아이라고 말을 합니다. 디피아이는요, dot per inch. 그래서 인쇄할 때 보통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일 인치 안에 점이 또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느냐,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픽셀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고해상도 이미지라고 하죠. 고해상도일수록 당연히 용량이 올라가고요. 아까 설명을 드렸죠.
이 픽셀 모양은 네모난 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네모난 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네모난 점이 빽빽하게, 빽빽한 점 자체가 작게 표현이 돼서 더 많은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 파일마다 특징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파일 안에 들어가서 Save As 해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여기에 있는 파일 정보들을 모두 거의 많이 사용하는 파일들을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여기에서 살펴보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저장을 할 때 원본 저장용이다. 그래서 피에스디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파일을, 이 화면을 열어둔 거고요. 저장할 수 있는 것은 아까 거기가 끝이 아니에요. 파일에 들어가시면은요, 이 해상도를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건 두 가지, 인쇄할 때나 아니면 웹상에서 올릴 때. 인쇄할 때랑 웹상에 올릴 때는 해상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웹상에 올리는 파일을 저장을 할 때 깨지는 경우가 많아서 그걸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저장을 하는데 save, save as가 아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save for web이라는 게 있습니다. 웹용 사진을 저장을 하겠다 하는 거예요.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요, 바로 저장하는 화면이 나타나지 않고요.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저장하고 싶은 대로 결정을 지어주는 건데요. 이곳에서 저장하는 것은 보통 세 가지예요. 지아이에프, 피엔지, 제이피지. 제가 지난 시간에 웹용 저장 확장자다 하고 설명드린 세 가지 확장자가 모두 들어있죠. 여기 보시면은요, 프리셋 바로 아래쪽에 지아이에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은요, 지아이에프가 있고요, 제이피지가 있고요, 피엔지가 있습니다. 피엔지는 두 개로 나뉘는데요. 네, 피엔지는 음, 뭐 둘 중에 어떤 것으로 저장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둘 중에 어떤 걸로 저장을 하셔도 올려서 웹상에서 보시는 데는 상관없습니다. 다만 투명도를 조금 더 부드럽게 저장을 하신, 하고 싶다 하시면 피엔지 이십사로 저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건 이제 나중에 제가 투명도 설명드릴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세 가지 파일 확장자의 특징만 살펴보시면 됩니다. 먼저 지아이에프 들어갈게요. 지아이에프 컬러 수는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이오육 컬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백오십육 개의 컬러로 이 이미지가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컬러 수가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은요, 만약에 여기에 이 컬러 수보다 더 많은 컬러가 사용이 됐다면 이미지가 깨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표현할 수 있는 이미지의 컬러 개수는 한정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안에 있는 개수가 너무 많아요. 그러면 표현이 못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깨지는 이미지가 가끔 생기기도 해요. 자, 이렇게 몇 개 없을 경우에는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너무 다채로운 색상이 표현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요, 지아이에프로 저장을 하게 되면 깨질 확률이 높다는 것을 미리 생각을 하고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아이에프로 저장하는 이미지는요, 지금 제가 표현한 것처럼 단순한 컬러 이미지가 가장 좋고요.
요즘에는 이제 이미지를 저장을 할 때요. 그래서 잘라서 저장을 하게 되죠. 웹용 이미지를 저장을 할 때는요, 잘라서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이 전체에는 다양한 색상들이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이 일부분에는 그래도 색상수가 제한이 되어 있을 수가 있겠죠. 전체 이미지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잘라서 저장을 하게 되면 이오육 컬러로 포-, 그 표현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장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해서 만약에 이미지가 깨진다면, 깨지지 않는다면 상관없고요. 그래서 고민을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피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피엔지. 피엔지도요, 색상이 정해져 있어요. 피엔지도 색상이 정해져 있고요. 지아이에프하고 같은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피엔지가 지아이에프랑 다른 점은요, 투명도를 조금 더 지원을 잘 하고요. 그리고 색상을 조금 화질이 지아이에프보다 화질을 조금 더 선명하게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무조건 지아이에프로만 저장을 했지만 그 지아이에프를 보완하기 위해서 피엔지라는 것이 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요즘에는 피엔지로도 많이 저장을 해요. 단 예전 브라우저, 컴퓨터를 신형이 나온다 그래서 계속해서 바꾸는 건 아니죠. 그래서 어느 일부분 계층에서는 컴퓨터를 옛날 컴퓨터를 사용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냐하면 컴퓨터를 자용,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바꿔야겠지만 굳이 몇 번 켜서 사용하지도 않는데 컴퓨터를 바꿀 필요가 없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웹브라우저도 옛날 버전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옛날 웹브라우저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피엔지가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하실 때 그것도 고려를 해서 저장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이피지가 있죠. 제이피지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보시면 색상이 없어요. 지아이에프는 컬러가 있습니다. 피엔지도 컬러가 있어요. 그런데 제이피지는 컬러가 없어요. 자, 왜냐면 제이피지는요, 이 컬러 개수를 세지 않아요. 컬러 개수를 세지 않고 피엔지나 지아이에프하고 다르게요, 주변 색상들을 조금 부드럽게 처리를 해 나가면서, 예를 들면 색상이 너무 많이 사용됐어요. 그럼 색상이 많이 사용되면 픽셀마다 다른 색상을 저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용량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용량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색상을 단순화시켜야 돼요. 지아이에프 같은 경우에는 색상 개수를 한정을 시켜서 단순화시키는 방법이고요. 제이피지는 옆에 있는 애들하고요, 합해요. 옆에 있는 애들하고 합해서, 합하면 어떻게 되죠? 개수가, 색상 개수가 줄어들게 돼요. 그러면서 이미지 용량을 줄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됐을 때는요, 저장할 때마다 화질이 떨어져요. 그러면 지아이에프는요, 저장할 때마다 화질이 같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오육 컬러로 저장을 해요. 그럼 이백오십육 컬러로 저장을 했던 거 열어서 다시 이백오십육 컬러로 저장을 하니까 걔는 그대로 저장이 돼요. 그런데 제이피지는요, 안 돼요. 왜냐면 저장을 할 때 옆에 있는 애들하고 이미 합했어요. 저장을 했어요. 다시 저장을 해요. 그런데 또 제이피지는 저장을 할 때 뭘 해요? 옆에 있는 애들하고 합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장할 때마다 화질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네, 지아이에프하고 제이피지 차이점 잘 생각해서 쓰시고요. 제이피지는 컬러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컬러가 많게 되면은요, 지아이에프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효과나 뭐, 어, 다채로운 선명한 화질이 필요한 사진이나 이런 것들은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여행 상품 같은 거 나왔어요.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파일을 올리려고 해요. 지아이에프 올릴 수 있죠. 하지만 자연스럽게 화질이 선명하게 표현을 하려면 제이피지로 올리는 것이 좋겠죠. 그러면, 그러면 로고나 이런 것들요, 제이피지로 올려도 됩니다. 하지만 압축률이 조금 더 컬러 개수를 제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컬러 개수를 제한을 해서 지아이에프를 올리게 되면 훨씬 유리하게 사용이 되는 거죠. 제이피지 같은 경우에는 항상 편집할 때마다 원본을 가져다가 편집을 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뭘 보여드릴 거냐면 지아이에프와 제이피지로 저장을 했을 때 이미지 손상 정도를 보여드릴 겁니다. 자, 지아이에프로 일단 저장을 해볼게요. 파일 정보라는 이름으로 지아이에프 확장자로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뭘로 저장을 할 거냐면은요, 제이피지로도 저장을 할 거예요. 자, 저는 지금 단축키를 눌러서 열어준 거고요. 파일에 들어가시면 Save for Web에서 Alt, Shift, Control 더하기 S 네 개 같이 눌러주시면 화면이 떠요. 자, 지아이에프와 제이피지를 대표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지아이에프와 피엔지는 형식이, 압축 형식이 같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저장을 하겠습니다. 퀄리티는 압축 정도예요. 압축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용량하고 상관이 있겠죠? 화질하고도 물론 상관이 있겠지만, 아, 요거는 제가 이미지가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요거 말고요. 사진을 불러다가 저장을 해볼게요. 파일에 들어가서 오픈 눌러주신 다음에요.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이 사진 선택해 볼까요? 딸기 선택해 볼까요? 딸기, 열기 눌렀습니다. 딸기는 사진이 너무 작네요. 자, 요거 한번 저장해 볼게요. 요거를 지아이에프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아이에프로 이백오십육 컬러로 해서 저장을 할게요. 물론 여기에서 컬러 수를 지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백오십육 컬러를 확 줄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색상이 바뀌어서 저장이 됩니다. 여덟 개의 색상, 여기에 있는 여덟 개의 색상으로 저장을 한 거예요. 지금 이오육 컬러로 저장을 했습니다. 세이브 눌러서 저장.
요게 처음에 뭐였죠? 제이피지 사진이었죠? 요거는 이름을 좀 다르게 저장을 할게요. 파일 비교, 확장자 비교. 확장자 비교라고 해서 제이피, 지아이에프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면은요, 이렇게 확장자 비교라고 제가 저장을 했고요. 이 지아이에프는 삭제할게요. 자, 확장자 비교 지아이에프, 그 다음에는 들어가서 다시 한번 저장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제이피지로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어, 확장자 비교해서 제이피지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은요, 이제 두 개 다 꺼줄게요. 두 개 다 끄고요. 파일 불러올 거예요. 오픈하는데요. 확장자 비교 제이피지랑 지아이에프 모두를 열기 버튼 눌러서 불러오겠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화질 비교해 볼게요. 자, 이렇게 두고요. 지아이에프 다시 한번 저장합니다. 제이피지도 다시 한번 저장을 할 거예요. 자, 확장자 비교 그대로 Save As 해서요. 일. 자, 요것도 그대로 Save As 해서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거거든요. 아, 일. 자, 그리고 퀄리티가 너무 높으면 안 돼요. 그래서 반 정도로 낮춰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네, 아, 끌 필요 없네요. 요거 Save As에서 다시 한번 저장합니다. 지아이에프예요. 확장자 비교 이, 두 번째 순서대로 저장을 하는 거예요. 자, 요것도 Save As에서요. 확장자 비교 이. 자, 오케이 버튼 눌렀습니다. 화질이 별로 손상되는 것 같지 않죠? 이런 방식으로 해서 제가 여러 번 지금 저장을 해봤고요. 여덟 번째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본 사진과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제이피지예요. 지아이에프는 보시면은요, 지아이에프는 화질 변화가 없어서 제가 화질을 변화시키다가 중간에 말았거든요. 자, 이게 지아이에프고요. 지아이에프는 화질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이피지는 보시면은요, 이게 원본 사진이에요. 자, 원본 사진이고 뒷부분을 보시면 이게 변형시킨, 계속해서 저장, 재저장을 한 사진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은요, 이렇게 색깔도 선명하지 않고요. 지금 여기 노란색 가운데가 있는데 노란색 색상 자체도 선명하지 않고요. 옆에 있는 하얀색 꽃잎하고 조금 엉겨붙어 있는 모양처럼 보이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뒤쪽에 있는 나뭇잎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나뭇잎 모양이 조금 살아있는 편인데 요거는요, 거의 뭉개졌어요.
여기 왼쪽에도 거의 뭉개지다시피 하고요. 이렇게 주위 색상하고 혼합을 하기 때문에 이미지를 여러 번 저장을 하게 되면 손상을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만 주의해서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번 시간 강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